네, 안녕하세요. 그 프래니, 엽기과학자 프래니를 설명드릴 건데요. 자, 그 칠 권까지 있는데 일 권부터 사 권까지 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 건데요. 그 특별판도 있어서 그 특별판은 사 권이에요. 그러니까 사 권까지 있어서 자, 일단 일단 그냥 책 사 권, 사 권을 보시죠. 자, 일 권은 도시락 괴물이 나타났다. 이 권은 큐피드의 공격을 막아라. 삼 권은 투명인간이 된 프래니. 사 권은 타임머신을 타고 가자. 이렇게 돼 있어서요. 자, 이렇게 돼 있어서요. 일 권부터 사 권까지 모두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했을 거예요. 그리고 프래니의 조수 개가 나오는 건데요. 그 개 이름이 이로그예요. 이로그. 로? 아니 이 이고르 이고르 이 이고르라서 이렇게 프래니 이렇게 들어보시죠. 들어보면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엔 타임머신을 타고 타임머신, 타임머신 뽀로롱을 타고 과거와 미래의 프래니를 만나러 가자. 그리고 삼 권은 프래니, 프래니의 친구들이 두 배로 멍청한 로봇을 만들었어요. 이 번 엽기과학자 프래니에게 말썽꾸러기 조수가 생겼어요. 조수가 이고르, 이고르. 그리고 일 번은 쓰레기통에서 나온 도시락 괴물이 선생님을 잡아갔어요. 이렇게 삼 권에서 이렇게 그 일 권 빼고 삼 권에서는 이로그가 나와요. 그런데 그 일, 일 권은 이로그가 안 나와서 이 권부터 이로그를 뭘 어떻게 사귄 거라서 이 권에 이로그가 나오실 거고요. 자, 이쪽에 특이한 건 이렇게 앞에 보면 이렇게, 이렇게 이쪽 막 이렇게 만져도 괜찮은데 이쪽 만져도 좀 안 나가는 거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막 이래도 이렇게 하면 막 가는데 이렇게 하면 잘 안 가요. 이렇게 하면 막 이렇게 좀 뭐가 있는 것 같고, 자, 이쪽에도 이렇게 이쪽에 프래니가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쪽엔 특히 프래니가 세 명이고 이것도 좀 그래서 좀 많고, 프래니 일 권에도 프래니. 그리고 이 프래니가 좀 괜찮아요. 그래도 엮이니까 좀 이상할 것 같아요. 자, 읽으면 알겠죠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프래니가 한 권씩은 다 나와야 돼요. 안 나온 프래니가 아니야. 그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그 이렇게 사 권까지 있어서 사 권을 했을 건데요. 자, 이쪽에 이쪽에 보면, 자, 잠깐만요. 이렇게 사 권을 사 권에서 아니 사 권이 아니라 총 다 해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쪽 옆에 이쪽 옆에 이쪽 옆에 아니 일단 그쪽 옆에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프래니 얼굴에도 이렇게 프래니 얼굴랑 프래니 써있는 것은 이렇게 좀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했어요. 자, 프래니 책을 추천하고 싶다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 권을 추천해주세요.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. 자, 그리고 마칠게요. 일 권은 도시락 괴물이 나타났다. 이 권은 프래니의, 아니 큐피드의 공격을 막아라. 삼 번은 투명인간이 된 프래니. 사 권은 타임머신을 타고 가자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만. 자, 바이바이.